네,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이 시간 팔 과 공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약속을 기억하시고 무엇을 준비하셨나요? 예, 스타트에 나와 있는 기도문 같이 한번 함께 읽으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약속을 기억하시며 회복을 이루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친구들, 어, 지난주에 우리 말씀을 통해서 이제 히스기야 왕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물리쳐 주시고 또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위협받는 어려움을 만날 때에 나의 힘, 나의 능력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먼저 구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내용을 지난주 우리가 배웠습니다. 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히스기야 왕, 그리고 또한 그 이후에 요시야 왕 있었는데요. 그 이후에 남유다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제 남유다는, 남왕국 유다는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멸망으로 끝난 것일까요? 네, 그렇지 않죠. 오늘은 바로 이 여호야긴이라는 왕, 그 왕의 석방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다시 회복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 우리 친구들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 여기 감옥에 갇힌 여호야긴 왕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여호야긴의 자기소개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보게 되면은, 어, 두 가지씩 들어있네요. 알맞은 것에 우리가 동그라미를 치면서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여호야긴 왕입니다. 나는 어느 쪽이죠? 예, 바로 남왕국. 남왕국의 어느 나라? 유다의 왕입니다. 어, 나는 어느 나라에 끌려갔죠? 앗수르? 예, 아니죠. 바로 바벨론의 어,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어, 이 남왕국 유다가 마침내 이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을 해서 여호야긴 왕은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그렇다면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남왕국 유다는 완전히 끝나버린 걸까요? 아니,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서 완전히 실패한 걸까요? 예, 함께 우리 열왕기상 이십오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 목사님과 함께 화면에 나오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째 되던 해, 곧 에윌 므로닥이 바빌로니아 왕이 된 해 십이월 이십칠일에 에윌 므로닥이 여호야긴을 감옥에서 풀어주었습니다. 에윌 므로닥은 여호야긴에게 친절하게 대하면서 바벨론에 와 있던 다른 왕들의 자리보다 더 높은 자리로, 자리를 주었습니다.
예, 여호야긴 왕은 포로로 잡혀서 몇 년 동안 삼십칠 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다라고 합니다. 삼십칠 년째 되는 어느 날 갑자기 풀려나서 왕 앞에 평생 잔치자리에 참여하는 그런 신분으로 이제 회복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호야긴이 감옥에서 풀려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아, 이유를 한번 여기서 찾아보도록 할 텐데요. 보게 되면 암호문이 있고요. 또한 여기 열쇠가 있네요. 열쇠가 있는데요. 어, 이 열쇠를 통해서 우리가 감옥의 문을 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세 개의 열쇠를 얻으려면 이제 암호문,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서 한번 글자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한번 암호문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어, 처음에, 어, 처음에 음, 요, 여기일 것 같죠? 어, 처음 거는 한번, 어, 첫 번째 키로 얻을 수 있는 암호문은 뭔가요? 어, 기역, 시옷, 이응, 기읒, 오, 야. 뭐지? 어, 좀 헷갈리는데, 어, 이응, 야가 있고요. 그러면은, 아, 어, 약속이라는 단어, 약속이 될 수 있겠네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 이야기할 때 한번 잘 찾아보세요. 두 번째 분홍색, 이걸로 한번 볼게요. 이응, 기역, 기역, 어, 이? 어떤 단어가 생각이 나나요, 우리 친구들? 어떤 친구가, 어떤, 벌써 맞춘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단어일까요? 네. 음, 목사님이 봤을 때는, 아, 이거, 이런 단어가 생각이 나네요. 기, 어, 이런 단어를 만, 기억, 기억, 예. 그 기억, 기억한다라는 단어. 세 번째, 파란색. 파란색은 어떤 걸까요? 예. 어, 이런 거 있으면 요, 배는 아니겠죠? 그러면 회. 그 다음에 어, 남은 글자 조합해보면 복이라는 단어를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암호문이 모두 다 완성이 되었는데요. 어, 여기 암호문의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각각 색깔에 있는 단어 우리가 앞서서 맞춰봤죠. 어, 이것을 차례대로 넣으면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색이에요. 주황색이 바로 약속이죠. 어, 약속을 어, 어떻게 분홍색 기억하시고 또 어떻게 해요? 회복을 준비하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을 기억하시고 회복을 준비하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여호야긴 왕은 다시금 풀려날 수 있게 된 것이죠. 네, 이 시간 어, 생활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생활 속으로 보게 되면 이게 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아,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걸 수도 있는데 바로 공기청정기입니다. 공기청정기가 뭔가요? 오염된 공기 또한 미세먼지 등등 어, 공기 좋지 않은 것을 걸러내고 어, 깨끗하고 질 좋은 종기, 공기로 이제 정화시키는 그러한 것이 바로 공기청정기죠. 그런데 이 공기청정기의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정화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요 안에 보게 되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이 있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기청정기는, 이 공기청정기에 그동안 소망이 없이 좌절했던 일들, 그리고 두려움과 절망에 빠졌던 일들 우리가 한번 정화해 볼 텐데요. 어, 과연 그 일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어떻게 회복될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한 가지 예가 기록이 되어 있죠. 우리 반에 친한 친구가 한 명도 없어 라는 아주 절망적인 그러한 상황인데요. 이것이 말씀의 공기청정기를 통해서 어, 회복이 되면 어떤 말씀으로 새로운 친구를 더 많이 만나게 해 주실 거야 라는 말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제 우리 친구들 공기청정기 아래쪽에는요, 아래쪽에는 소망이 없어서 보인, 좌절해, 좌절했던 그 순간들을 한번 적어보고요. 위쪽에는 음, 그 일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과하면서 어떻게 회복될지를 한번 적어볼 텐데요. 목사님이 먼저, 어, 음, 절망했던 순간, 어렸을 때, 어, 참 못생겼어. 예. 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던 적이 있었고요. 어, 그 다음에 아마 우리 친구들 중에서는 아, 난 참 공부를 못해. 못해 라고 생각했던 그런 순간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 생각들이 공기청정기를 통해서 어떻게 음, 회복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난 참 공부를 못해. 어, 하나님, 하나님이 지혜를 주실 거야. 어, 참 못생겼어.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어, 우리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죠? 우리의 마음을 보셔. 네. 이렇게 바뀔 수가 있겠죠. 예, 모두 다 잘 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회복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회복의 시간은 반드시 찾아온다라는 것, 우리 친구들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이것을 기억하고 어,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 또한 힘들어하고 있는 친구들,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어, 다섯 글자로 한번 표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약속을 믿어 라는 말도 있고요. 얘를 보게 되면 하나님 믿지, 약속을 믿어, 회복 기대해 라는 말들이 있는데요. 어, 여기 보게 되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어, 목사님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코로나 상황이잖아요. 언젠가 끝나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어, 또 어떤 말이 있을까요? 음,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 한번 우리 친구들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한번 같이 한번 적었으면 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거 다 한 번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을 믿어. 그리고 언젠간 끝나. 하나님 믿지. 회복 기대해. 예, 이렇게 우리 친구들 어, 이런 말들을 통해서 옆에 있는 친구들, 우리 주변에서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시간 오늘 배웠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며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가시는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결코 실패가 없음을 믿고 약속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